저 아이, 안나가 저렇게 된 것은 오랫동안 억눌러온 증오심이 터져나왔기 때문이에요. 줄곧 인내의 한계 이상으로 참고 있었겠죠. 툭 건드리면 터질 것 같은 풍선처럼요. 그건 아마 당신과 함께 있었을 적에도 크게 다르지는 않았을 거예요.
아니다. 안나는 나랑 있을 때 한 번도 화를 낸 적이 없다.
그건 제 조심스러운 추측입니다만 당신이 보고 배울까봐 참고 있었던 게 아닐까요? 당신에게 악영향을 주지 않기 위해서 착한 아이로 자라나는 모습을 보고 싶어서 그것을 위해 간신히 제정신을 유지하고 있었던 건지도 모르겠군요. 마치 소꿉놀이에 나오는 이상적이고 착한 엄마처럼요. 뭐 이건 어디까지나 제 추측이지만요.
소꿉놀이...
그렇게 억눌러온 증오심이 이곳에 오게 된 후로 터져버린 겁니다. 가혹한 임무들 때문인지 다른 어떤 이유가 있는 건지 무엇이 원인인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 아이의 정신 상태를 고려하면 어떤 이유로든 언제 터져도 이상하지 않았을 겁니다. 해방된 증오심은 자신의 원래 몸으로부터 위상력을 흡수해 실체화를 이루도록 도왔죠. 그 마음이 그 아이를 끊임없이 부추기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아이는 그 마음과 싸워나가며 당신을 지키려 드는 거고요. 아시겠나요? 안나는 당신을 해치는 걸 원치 않아요. 그래서 계속 당신으로부터 멀어지려는 겁니다.
그럼 안나는 나를 싫어하지 않는 거냐?
물론이죠. 정말로 싫어했다면 증오가 눈을 뜬 그 순간 곧바로 당신을 해쳤을 거예요. 우선은 당신과 안나 사이에 연결되어 있는 위상력을 차단하기 위해 유니온 옛 총본부 지하의 연구시설로 이동하고자 합니다. 그 다음에는 벌처스에서 보유하고 있는 기억 소거 장치로 그 아이의 증오심을 삭제해볼 생각이고요. 이러면 당신과 함께했던 모든 추억을 잊게 될지 모르겠지만 안나와 당신 둘 모두를 지킬 방법은 이것뿐이에요. 작전을 개시하죠. 안나의 원활한 이송을 위해 주변의 적들을 신속하게 처리해주세요. 행운을 빌겠습니다, 요원님.
아무도 세트를 못 막아!
적봇을 호출합니다.
날아라! 보병 받다!
자! 솟아나라! 가시! 야! 전부 용서 못해! 임금님에게 머리 숙여라! 따르라! 아프게 물어뜯는다! 솟아나라! 가시! 자! 핫! 샤! 자! 따르라! 정말 나빴어! 에? 아프게 물어뜯는다! 새 보인다! 임금님에게 머리 숙여라! 제하! 샤! 까불면 다치는 거다! 따라라! 벌벌 떨어라! 고병판다! 따끔따끔 아픈 거다! 까불면 다치는 거다! 으아! 따라라! 느림보! 자! 솟아나라! 가시! 따라라! 까불면 다치는 거다! 자! 솟아나라! 가시! 아프게 물어뜯는다! 벌벌! 야! 모두 찾아라! 여기 세트 왕국이다! 무서움을 잘 알았을 거다.
아무 문제 없- 적들을 어느 정도 처치하셨군요. 드디어 안나를 설득할 때가 됐네요. 마음의 준비는 되셨을 거라고 믿어요. 그럼 곧바로 작전을 시작하죠.
요원님, 이제 때가 됐어요. 당신이 나가서 안나를 만나보세요. 그리고 그녀를 설득해주세요. 함께 뉴욕으로 이동한 뒤 그곳에서 적절한 처치를 받자고요. 지금 그녀를 설득할 수 있는 건 당신뿐이에요. 하실 수 있겠죠?
안나와 멀어지는 것은 싫다. 안나가 나를 싫어하는 게 아니라면 난 계속 안나랑 같이 있고 싶어.
잘 싸우고 돌아오세요.
이제 맘대로 할 거다. 아우! 에이? 헛! 느림보! 따끔따끔 아픈 거다! 모두 찢어져라! 아, 크게 물어뜯는다! 벌벌 떨어라! 뽑아버린다! 헛! 따끔따끔 아픈 거다! 나쁜 녀석! 에이? 잡아 찢는다! 에이? 헛! 후벼판다! 자! 따끔따끔 아픈 거다! 혼내줄 거다! 너 같은 건 안 무섭다!
전부
용서 못해! 잡아 찢는다! 자! 따끔따끔 아픈 거다! 까불면 다치는 거다! 벌벌 떨어라! 날아라! 뽑아버린다! 따끔따끔 아픈 거다! 헛! 솟아나라, 가시!
바보지.
다가오지 마, 세크메트!
그래서
계속해서 너를 향한 미움이 커져가고 있어. 난 너를 해치기 싫어.
언제까지고 계속 너와 함께 있고 싶단 말이야. 그치만 계속 생각이 나. 잊어버리려고 해도 눈앞에서 아른거려. 그 실험실에서의 기억. 내가 느꼈어야 할 행복을 대신 느끼는 너. 처음으로 친구가 되었던 기억. 아파하는 나에게 괜찮냐고 물어봐준 너. 동물을 헤엄치는 물고기를 잡던 기억. 빵 하나를 얻어서 진심으로 기뻐했던 기억. 그림책을 읽어줬을 때 눈을 번쩍였던 기억. 무서운 어른들을 피해 함께 달아났던 기억. 추위 속에서 재채기를 할 때 서로 꼭 끌어안았던 기억. 한때는 진심으로 즐거웠던 추억들마저도 추악한 증오로 인해 더럽혀져가. 제발 내게서 떨어져줘, 세크메트! 안나. 아니, 아니야, 세크메트. 이리로 와. 내게로 다가와. 돌려받을 거야. 지금까지 너로 인해 잃어버렸던 내 모든 인생. 내가 당연히 가졌어야 할 모든 행복들. 착한 친구들과 다정한 어른들. 이젠 내 차례야, 세크메트. 전부 내가 가져갈 거야. 증오가 날 지배해.
전부 용서 못해! 임금님에게 머리 숙여라! 잡아 찢는다! 아프게 물어뜯는다! 자! 나쁜 녀석!
이제 잠들 시간이야.
뽑아버린다!
물러나.
어?
이 바보가!
혼내줄 거다! 자! 따끔따끔 아픈 거다!
정말
나빴어!
물러나.
나쁜 녀석!
증오가 날 지배해.
까불면 다치는 거다!
오지 말란 말이야.
혼내줄 거다! 으아!
물러나. 미안해, 세크메트. 방금 건 내 뜻이 아니었어.
괜찮다, 안나. 둥실이가 방법을 찾아냈다고 했으니까. 안 싸워도 된다. 안 미워해도 그러니까 나한테 떨어지라고 하지 마라. 어?
안 돼. 그랬다간 내가 널 죽이고 말 거야. 너는 죽는 게 뭔지도 모르잖아. 사라진다는 거야. 무척 쓸쓸한 거라고. 나는 알아. 그 순간 내가 얼마나 무서웠는데. 그 무서운 걸 너에게 겪게 하기는 싫단 말이야.
그때 많이 무서웠었냐?
응, 무서웠어. 아주 많이 무서웠어. 내가 세상에서 없어진다는 사실이 굉장히 무서웠어. 그 무서웠던 순간 네가 태어났었지. 그리고 그리고 나를 더 이상 쓸쓸하지 않게 해줬어.
쓸쓸하게 두지 않을 거야. 나는 안나를 위한 임금님이니까.
그래, 방법이 있다면 같이 가자, 세크메트. 너와 함께. 네가 만든 왕국에서 계속 살아가고 싶어. 내가 너로부터 멀어질 수
세트의 무서움을 잘 알았을 거다.
대기 중인 미션. 안나의 설득에 성공하셨군요. 아주 잘하셨어요. 그럼 이 길로 곧장 뉴욕으로 향해요. 옛 유니온 총본부로 진로를 설정해두겠어요. 요원님, 그럼 곧바로 뉴욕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안나도 얌전히 우리를 따라올 것 같습니다. 공중을 날아서 말이에요. 혹시라도 따라오지 않을 가능성은...
괜찮다. 안나가 계속 살아가고 싶다고 했으니까.
그렇군요. 그 말씀을 믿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곧바로 출발하죠. 목적지는 뉴욕의 옛 유니온 총본부, 리버스 휠, 발진! 행운을 빌겠습니다, 요원님. 요원님의 꺾이지 않는다면 저도 함께할게요. 힘드시면 포기하셔도 됩니다만. 당신의 의... 뉴욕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얼마 전에 있었던 뉴욕 침공 때 클로저들이 사용하던 임시 지휘본부예요. 이곳을 거점으로 삼고 작전을 진행하도록 하죠. 잠시 휴식을 취한 뒤에 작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나의 구조작전을요. 부디 무사히 귀환하시길. 요원님의 의지가 꺾이지 않는다면 저도 함께할게요.
어서 오세요. <laughs> 어서 오세요, 손님. 정말 중요한 때가 되었군요. 안나를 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요.
응, 고맙다, 커다란 녀석아. 근데 안나의 기억을 전부 지우는 거냐? 하나도 남김없이 전부 다?
네, 실은 썩 좋지 못한 용도로 사용된 적이 많은 물건이라서요. 그래서 저도 사용하기 망설였습니다만.
괜찮다. 안나가 나를 잊어버리더라도 나는 안나를 절대 잊지 않을 거니까. 세트 임금님은 안나를 쓸쓸하게 만들지 않을 거다.